키입니다. 그리고 키를 내려주는 거예요. 코드가 쉬워질 때까지 한 번, 두 번. 아, 이거 A 마이너. B 마이너로 잡는 것보다 A 마이너 잡는 게 쉽잖아요. 그 대신 카포를 두 번째 끼워라 이거예요. 이렇게 다 만들어서 앨범에 넣어두면 얼마나 편하겠어요. 애창곡을 눌러봐요. 여기 앨범에 담는 거예요. 클릭. 하나 쏙 들어갔잖아요. 그럼 이게 진짜 코드까지 바뀌어서 돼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에스씨 하면 곡이 빠진다 그랬죠? 자, 요거 앨범 열기. 이거 나왔잖아요. 여기 B 마이너인데 한번 봐봐요. 짠. 그죠? B 마이너인데 카포 두 번째 끼우세요 하고 A 마이너로 나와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자기 애창곡을 앨범 보기 자기에게 맞도록 정리를 해서 집어넣는 것이 에프 파이브의 기능입니다. 앨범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. 그죠? 리듬별로도 이렇게 분리해 놓고, 예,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 놓으면 좋아요. 그죠? 자, 오늘은 에프 파이브 앨범 만들기에 대해서 배웠는데, 아, 한 가지 또 다른 방법으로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. 곡을 검색합니다. 예를 들어서 빨리빨리 하는 걸 할게요. 일 번 어, 예약, 여기 요거 예약이에요. 이 번 예약, 삼 예약, 사 예약, 오 예약, 육 예약, 이렇게 예약을 했어요. 예약 꼭 눌러봐요. 오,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예약 다 돼 있죠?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애창곡 누르고 여기다가 예약곡 담기 하면 쑥 들어가요. 예약곡 담기 클릭. 쫙, 쫙 들어갔죠. 그죠? 그리고 나중에 키를 바꿔서 다시 저장하게 되면은 가령 한 사람 이거 한번 볼게요. 한 곡 연주. 어, 여기, 여기 키가 안 맞아요. 여기 이조 설정 꺼야죠. 기타 치는 사람이니까 C. 그런데 이게 여자 키라 안 맞는다고 쳐요. 남자 키를 누르면은 자, 이렇게 D 키로 하면 남자 키가 됩니다. 이거를 앨범에다 다시 넣는 거예요. 환경 설정 에프 파이브. 자, 여기 앨범에 담기 하면 여기 뭐라고 뜨느냐? 갱신되었습니다. 이렇게 뜨잖아요. 그죠? 그럼 진짜 갱신이 되었나 한번 보겠습니다. 한꺼번에 뺄 때는 Shift 이에스씨 하면 한꺼번에 빠져요. 자, 앨범 보기에서 여기서 한 사람. 요 뒤로 다 바뀌어 있잖아요. 한곡 연주 보세요. 그죠? 자, 오늘은 두 가지 방법으로 앨범 만드는 것을 공부했습니다. 지금은 윈스타 키락을 멜로디스타로 바꿀 수 있는 보상 판매 기간입니다. 통기타는 저희 제품 구입 시 무료 카페 강좌를 보시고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이십만 원입니다.